잠시 후 우리 회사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인서부그램이 방송됩니다.
우리 회사가 중대설비 사고인 화재, 폭발, 누출을 뿌리뽑기 위한 전사 캠페인에 들어갔습니다. 겨울철 에너지 위기 극복을 위해 우리 회사가 대국민 홍보에 나섰습니다. 우리 회사가 설 연휴를 맞아 지역사회의 취약계층에게 생필품 등을 전달하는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서울 명동 온드림 소사이어티에서 우리 회사의 체인지메이커 유스리빙랩 3기 수료식이 개최됐습니다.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지입니다. 신년 계획으로 부자 되기를 선택한 서부발전 가족들 있으신가요? 손 들어보세요. 주변 의식을 해서 지금 손은 안 들었지만 부자가 되고 싶은 건 대부분 사람들의 소망이 아닐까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부자가 되기 위해선 우선 돈을 모아야겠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돈 모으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은 특징이 있다고 하네요. 우선 저축에 대한 세부 실천 계획이 없다. 계획이 없으니 당연히 실천도 없겠죠. 그리고 기분파인 경우가 많다. 사람들을 좋아한다. 충동적이고 사람들을 좋아하니 그 사람들을 위해 선물이나 돈을 빌려주는 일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커피값, 담배값 등 작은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신용카드 사용 빈도가 높다 등 돈을 모으는데 방해되는 요소는 너무 많은데요. 혹시 항상 돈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닌지 되돌아보고 현재 생활 습관들을 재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모두 부자가 되길 바라면서 우리 회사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인서부그램 지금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되면 더욱 의미 있는 한 해를 보내기 위해서 특별한 결심과 다짐을 하죠. 그런 에너지를 모두와 나누고 싶어서 특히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하는데요. 우리 회사도 새해를 맞이해서 전사 캠페인에 들어갔습니다. 과연 어떤 캠페인일까요? 지난 1월 16일 충남 태안 본사에서 중대설비사고 근절 30데이즈 집중점검 캠페인 선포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겨울철 전력수급 기간을 고려해 1월 16일부터 2월 14일까지 30일간 진행되는데요. 이 기간 동안 화재, 폭발, 누출사고 예방을 위한 설비 집중 점검을 벌이게 됩니다. 특히 열화상, 초음파 측정 디지털 진단 장비를 활용해 전력 케이블 접속부와 연료, 가스, 화학물질 이송 배관 연결부, 자동경보장치, 긴급 차단 설비 등을 정밀히 검사할 계획인데요.
또한 중점 관리 항목을 만들어 사업소별 실적 관리에 나서는데 실적이 우수한 사례는 포상에 무사고 기조가 이어지도록 동기를 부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캠페인은 중대설비사고 비상대응 체계를 재점검해서 현장의 안전 시스템이 적시에 작동되도록 하기 위한 건데요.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올해도 현장에서 보다 긴장감을 가지고 사고 예방에 힘써주길 바랍니다. 세계 에너지 위기가 심각하죠. 하지만 에너지 위기의 심각성에 비해 우리 국민의 위기의식은 아직 미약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가 겨울철 에너지 위기 극복을 위한 대국민 홍보에 나섰는데요. 그 현장으로 가볼까요? 지난 1월 11일 서울역에서 공공부문의 에너지 절감 노력을 알리고 국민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대국민 에너지 다이어트 10 가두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우리 서부발전 가족들은 서울역을 찾은 시민들에게 무릎 담요와 일회용 손난로 등 방한용품을 전달했는데요. 전열기 사용 자제, 불필요한 조명 줄이기, 미사용 가전제품 플러그 뽑아두기 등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에너지 절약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회사도 사옥의 난방 온도를 17도 이하로 유지하면서 근무 시간 중 개인 난방기 사용을 금지하고 실내 조명을 30%에서 최대 50%까지 소등하는 등 공공기관 에너지 절약 5대 실천 강령을 이행하고 있는데요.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혹시 다이어트를 새해 결심으로 세우셨나요? 그렇다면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에너지 극복을 위한 에너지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명절이면 늘 생각나는 분들이 계시죠. 바로 취약계층에 계신 소외된 이웃들인데요. 추운 겨울 외롭지 않은 설명절을 보내라고 우리 회사가 생필품 등을 전달하는 나눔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따뜻한 온기가 전해지는 소식 지금 만나보시죠. 설 연휴를 맞이해 우리 회사가 충남 태안군 노인복지관과 장애인복지관, 아동센터 등 22개 사회복지단체, 차상위 계층 100세대에 떡국 키트, 생필품, 방한용품 등 3,500만 원 상당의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지원 물품은 임직원이 매월 급여 일부를 자율적으로 기부한 사랑 나눔이 기금 등으로 마련해 나눔의 의미를 더했는데요. 게다가 지역 전통시장과 소상공인으로부터 지원 물품을 구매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들에게는 풍성한 명절이 누구보다 외롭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우리가 온정을 전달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앞으로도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 주세요.
더불어 잘 사는 따뜻한 공동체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기존과 다른 혁신적인 활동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수많은 체인지 메이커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지속적인 체인지 메이커 발굴과 사회 혁신가 양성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세 번째 사회혁신가 양성 프로젝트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지난 1월 16일 서울 명동 온드림 소사이어티에서 개최된 체인지메이커 유스 리빙랩 3기 수료식. 체인지메이커 유스 리빙랩은 사회 변화를 꿈꾸는 19세에서 34세 청년이 문제를 발굴해 해결 방법을 논의하고 현장 실험으로 검증하는 프로그램인데요. 3기 유스 리빙랩 참가자들은 지난해 10월부터 12월까지 10회에 걸쳐 오리엔테이션과 워크숍, 전문가 강의 등 교육을 받고 다양한 실험과 지역 혁신 현장 탐방에 참여했습니다. 이날 수료식에서는 33명의 청년이 교육과 공동체, 돌봄, 안전, 환경을 주제로 팀별 발표를 진행하며 성과를 공유했는데요. 성실함과 열정을 보여준 우수팀을 선정해 상금을 수여했습니다. 수료한 33명의 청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고 실험 정신을 함양해서 사회 각 분야의 리더로 성장하길 응원합니다. 페이스북 창업자인 마크 주커버그가 이런 말을 했죠. 뜨거운 열정보다 중요한 건 지속적인 열정이다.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출발하지만 그 열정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오래 지속되지 않는데요. 2023년 2월이 시작됐습니다. 잠시 열정이 식었다면 우리 모두 열정 끌어올려! 인서부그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